예, 내비 영사고요. 아이트로닉스 블랙박스 아이패스 블랙이라고. 예. 뭐 시큐리티 짱짱하지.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진행합니다. 전원을 끄지 마세요.
일단 AS 비용이 너무 싸. <laughs> 겁나 싸. 아이나비가 좋아요. 에이그 씨 인간들아. 사면은 뭐 엄청 비싸 지금. <laughs> AS 금액이 하나 사는 금액일 거라마. 하나 사는 게 나을 거라마 AS 금액보다는. 좋지. 아이패스 블랙이 디자인에 감성 담아서 멋있지 않아? 좀 단점이라면 화면이 작다는 거야. 좀 더 키웠어야지. 그러니까 이게 물가가 오르면은 안 되고 최저가하고 소비자들이 개지랄병 하면은 이게 결국엔 이제 화면이 작아지는 거야. 응? 그것도 화면이 더 작으면 또 어때? 그치? 화면이 작아야, 어? 작아야지 이제 이게, 아무래도 볼 때 눈에 거슬리지도 않고 좋죠. 예. 블랙박스는 작아지는 추세야. 심지어는 화면도 없는 것도 있잖아. 펌웨어 업데이트 깔고 작동 잘 되나 확인하고 이제 마무리. 그게 기술이지. 오케이? 알겠지? 에? 작업을 할 때 어버버 어버버 쩝쩝 이러지 말고 개돼지 모냥 펌웨어를 미리 깔고, 예? 한 시간 동안 aging. Aging이 뭐야? 배서 물려갖고 나 같은 경우는 막 거의 하루 이틀 내가 해보지. 응? 망갈 때까지. 그리고 이제 안 돼, 이제 망가지지 않는다 그러면 파는 거야 그때. 뭐 이렇게 머저리도 아니고 새 건데 테스트를 왜 하냐는 둥 이런 소리 하더라니까 전에 데리고 온 직원이. 어? 머저리, 아니 머저리지 머저리. 개돼지지 개돼지. 응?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지?
블랙박스를 시작합니다.
새 건데 왜 망가지죠?
후방 카메라가 없습니다.
이런 소리를 왜 하지? 새 건데 왜 망가지죠?
잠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참, 그런 소비자들은 모를까? 심지어는 어떤 소비자들은, 예?
시스템을 재시작합니다.
새 건데 망할 수 있죠. 이런 손님이 있어. 그게 정상인이지. 핸드폰도 망가지고 사람도 낳다가 죽는데, 어? 태어나자마자 죽는 애들도 있어. 어? 근데 블랙박스가 이게 10만원짜리, 20만원짜리가 안 망가지겠니? 핸드폰도 망가지는데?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진행합니다.
어?
전원을 끄지 마세요.
뭘 알고 좀 까불어야지. 뭣도 모르면서, 어? 난 사장님을 믿었다는 둥, 뭐 이런 소리를 해. 테스트하고 파는 거예요. 예? 테스트하고. 테스트하고 파는 거, 테스트하고. 완벽한 테스트. 그리고 파는 겁니다.
완벽한 테스트. 하루 이틀 물려, 어떤 때는 뭐 일주일 동안 물린 경우도 있어. 물려놓고 되면 팔고, 되면 팔고, 되면 팔고 이러는 거지. 팔 때는 포맷 한번 해주고, 어? 새 거니까 뭐 지랄들하고 앉아있네. 새 거는 안 망가져? 새 거는 뭐 멀쩡해? 평생 써? 아니야. 새 거라고 안 망가지란 법이 없어요, 여러분. 어떤 건 블랙박스인데 새 건데 나사가 몇 개 풀려 있는 거야. 그런 경우도 있어. 이 회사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펌웨어 깔고 이제 그 다음에 끝나면은 마무리.
블랙박스를 시작합니다. 후방 카메라가 없습니다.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녹화를 종료합니다. 시스템을 재시작합니다.
마무리. 마무리. 하나 같은 경우는 계속 계속 걸어봐야지, 계속. 응? 아, 내병님은 잘하고 있잖아, 지금. 응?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자, 뭐 볼까? 응? Two 채널, full full, ADAS, 차선 이탈, 차선 이탈, 앞차 출발 뭐 이런 거. IPS 판넬 뭐야? 옆에서 봐도 잘 보이는 IPS 판넬. 저전력 뭐야? 방전이 덜 된다. Night vision, 야간에 밝게. 포맷 free, 예. 자주 쉴 필요 없다. 상시 이벤트, night beam 추가, 과속 카메라, timelapse, night beam이 내장된 블랙박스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이트로스라는 회사에다가 추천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예? Night vision이 되는 거야. 평상시에 깜빡깜빡 하다가 night vision 되는 블랙박스를 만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상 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